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좋은 기사가 있어서 소개해드리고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형사법 전문 검사의 소신. 자, 이렇게 제가 제목을 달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시사저널 기사입니다. 그리고 현직 안성수 서울고검 검사님 기사 내용입니다. 인터뷰 내용입니다. 자, 내용을 이제 이렇게 보통 그 일하시면서 틀어놓거나 이어폰 꽂고 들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제 링크로 읽으시라 라는 것보다도 제가 직접 읽어 드리고요. 물론 또 링크도 걸어 드릴 테니까 추후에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런 기사에는 좋은 댓글 다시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이제 부정적인 댓글은 안 다시는 게 좋겠죠. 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어, 이런 말이 있는데 불여일견이 아니라 백문이 불여일청이라고. 자, 지금서부터 제가 한번 읽어 드릴 테니까, 낭독해 드릴 테니까 형사법 전문 검사의 소신, 어떤 소신인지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김호중 음주단속 논란에 대한 형사법 전문 검사의 소신. 인터뷰. 음주단속 과속 측정의 허상 펴낸 안성수 서울고검 검사. 국민들의 공분 이해하지만 그래도 음주운전 적용은 부당. 유명인의 음주운전 사건이 터질 때마다 언론의 감초처럼 등장하는 단어가 있다. 위드마크 공식이다. 천구백삼십이 년 스웨덴 생리학자 에릭 피 위드마크가 개발한 이 공식은 음주운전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를 역추산하기 위해 국내에 도입됐다. 가수 김호중 씨의 음주운전 사건 수사 과정에서도 어김없이 위드마크 공식이 쓰였다. 하지만 그 실효성은 여전히 논란거리다. 김 씨의 경우 경찰은 위드마크 결과를 근거로 그에게 음주운전 혐의를 적용했다. 반면 경찰, 검찰은 알코올 농도를 특정하기 어렵다며 음주운전 혐의를 배제하고 위험운전치상, 도주치상 등 혐의로 구속 기소했다. 이 같은 검찰의 판단을 두고 국민적 공분이 일었다. 경찰마저 아쉽다, 아쉽다는 반응을 밝혔다.
형사법 전문가로 통하는 안성수 서울고등검찰청 검사, 인하대 형사법 박사의 말은 달랐다. 검찰의 결정은 합당했다고 봅니다. 위드마크 공식으로 음주운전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를 측정하는 건 굉장히 힘듭니다. 김 씨에 대한 부정적 여론이 팽배한 와중에 소신 발언으로 비칠 수 있는 말이었다. 안성수 검사는 현직 검사라서 검찰의 편을 드는 건 결코 아니다라며 법의 본질과 과학적 근거를 따졌을 때 위드마크 공식이 한계가 있다는 건 분명한 사실이라고 강조했다. 악플이 달릴 수도 있다는 말에 안 검사는 옅은 웃음을 지었다. 그는 음주 운전을 강하게 처벌할 수 있다면 검사로서 오히려 유리하겠지만 그렇다고 억울한 장발장을 만들 수는 없다고 말했다. 안 검사는 지난 수년간 위드마크 공식을 비롯해 음주 단속의 정확도에 대해 천착해왔다. 그 연구 내용을 지난 일월 펴낸 책 음주 단속 과속 측정의 허상에서 풀어냈다. 그는 백 건이 넘는 논문과 해외 사례 등을 수집해 음주 단속이 생사람을 잡을 수도 있다는 명제를 과학적으로 입증했다. 법학이라기보단 생물학 서적에 가깝다. 구체적 설명을 위해 주석을 본문보다 더 많이 할애한 페이지도 상당수다. 이일 서울 서초구 서울고검 앞 카페에서 만난 안 검사는 불확실한 음주 단속으로 생계를 뺏거나 개인의 자유를 함부로 구속해선 안 된다고 했다. 숙취운전 단속이 그 예다. 안 검사는 전날 밤에 술을 마셨지만 아침에 아무 이상이 없어 차로 출근하다 사고를 당했는데 음주 측정 결과 가해자가 됐다면 어떨까라고 반문했다. 이어 인지 능력이 멀쩡한데 십여 시간 전에 술을 입에 댔다는 이유만으로 처벌하는 건 올바른 사법체계라 할 수 없다고 주장했다. 그는 책의 서문에 이렇게 밝혔다. 막연한 법을 도구 삼아 사람을 착취해서는 안 된다. 법의 끝은 관용이다. 다만 김호중 씨에게도 관용을 베풀어야 한다는 뜻은 아니다 라고 강조했다. 안 검사는 김 씨는 음주운전 혐의를 적용하지 않더라도 사고 현장에서 도망가고 사건을 은폐했다는 시도만으로 중형을 피할 수 없다며 너무 바보 같은 행동을 했다고 질타했다. 게다가 김 씨는 사고 이후 술을 더 마시는 일명 술타기 수법으로 음주운전을 피하려 했다는 비난을 받고 있다. 안 검사는 술타기 수법은 피의자에게 전혀 실익이 없다. 어차피 추가 음주 여부와 상관없이 알코올 농도를 역추산하기는 힘든데 사고를 내고 술을 더 마셨다는 사실이 오히려 가붕, 가중처벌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분석했다.
국회에선 술타기 수법을 막기 위해 소위 김호중 방지법을 만들어냈다. 민형배, 신영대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각각 유월 십일과 십팔일에 발의한 도로교통법 개정안이 대표적이다. 두 건 모두 음주 측정을 곤란하게 할 목적으로 추가 음주하는 걸 금지한다는 내용을 공통으로 담고 있다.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인 나경원 의원도 이십사일 페이스, 페이스북을 통해 대표가 되면 즉각 야당과 협의해 김호중 방지법을 신속 처리하겠다고도 밝혔다. 이러한 움직임에 대해 안 검사는 검, 검찰의 일원으로서 입법부의 활동을 개인적으로 평가하는 건 옳지 않다며 즉답을 거부했다. 대신 이렇게 말했다. 사람의 행동을 법으로 제약하기 시작하면 결국에는 강제적 구속을 한 것과 다름없어요. 사회적 지위를 떠나 누구나 언젠가는 법의 적용 대상이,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너무 엄벌주의로 가면 사회의 역동성과 개인의 활동 반경이 줄어들 겁니다. 운전상 과실까지 무기징역에 처한다면 운전을 생업으로 삼는 사람도 그럴 바엔 집에서 쉬지, 쉬지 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이런 점에서 과실범과 고의범을 잘 구분해서 봐야 하는데, 이를 위해 법의 양을 늘리기보다는 명확한 법을 만들어 질을 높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안 검사는 음주운전의 법적 기준을 바꿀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다. 도로교통법 제백사십팔 조의 이 벌칙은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삼 퍼센트를 음주운전 기준치로 보고 있다. 여기서 혈중 알코올 농도란 말 그대로 혈액 속의 알코올 비중을 뜻한다. 그런데 실제 음주 단속을 할 때, 할 때는 호흡 측정기를 이용한다. 즉 호흡 알코올 농도를 재는 것인데 그 수치는 혈중 알코올 농도와 다를 뿐만 아니라 도로교통법을 과대 해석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안 검사는 지금처럼 호흡 측정치로 음주 단속을 한다면 현행 법조항은 실무와 배치된다고 지적했다. 하지만 호흡 알코올 농도를 기준으로 삼을 경우 술을 삼키지 않고 뱉거나 알코올성 구강청결제를 사용해도 음주 단속에 걸린다는 문제점이 있다. 이에 대해 안 검사는 사건마다 구체적 사정을 감안해야 하는 건 당연하다고 덧붙였다. 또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삼 퍼센트라는 기준치의 객관적 근거와 음주 측정기의 정보도 공표할 필요가 있다고 조언했다. 미국 워싱, 워싱, 워싱턴주는 음주 측정기의 정확도를 온라인으로 제공한다. 안 검사 책의 부제는 머나먼 measurand다. 이는 측정하고자 하는 목적 측정량을 뜻한다. 책에 따르면 혈중 알코올 농도가 여기에 해당한다. 그러나 수사기관은 measured 실제 측정량, measured in 호흡 알코올 농도에 의존하는 게 현실이다. 안 검사는 법이 measurand를 도외시하면서 시민들을 옭아매는 도구로 작용해선 안 될 것이라고 했다. 인터뷰 말미에 그가 덧붙인 말도 이러한 생각과 궤를 같이 한다. 김호중 씨 사건이 음주운전의 경종을 울리는 계기로 작용하는 건 좋지만 사법기관이 처벌에 눈이 멀어 이성과 자비심을 잃는 건 경계해야 합니다.